안녕하십니까. 2022년 제20회차 사회복지사 1급 기출문제 풀이 들어갑니다. 이번 시간에는 3교시 첫 번째 영역인 사회복지 정책론입니다. 사회복지 정책론은 역대 시험 문제를 보면 좀 까다롭게 많이 냈습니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번 문제는 쉬웠습니다. 오히려 사회복지 행정론이 좀 쉽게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또 행정론이 약간 까다롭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출제위원분들이 출제를 하고 나서 cross checking을 하는데 만에 하나 3교시에 세 가지 영역이 다 어려워 버리면 3교시에 과락이 나올 수도 있고 3교시에서 점수를 많이 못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영역이 약간 어렵게 출제가 됐으면 다른 영역은 약간 쉽게 내는 경향이 크로스 체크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제 견해로는 크로스 체크를 해서 행정이 조금 어려우니 정책하고 법제를 조금 더 쉽게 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좀 이따 풀면 아시겠지만 아, 정책론이 생각보다 쉽게 나왔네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 많습니다. 기출문제를 분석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점은 뭐냐면 일반적인 경향을 읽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2022년은 이렇게 나왔지만 일반적인 경향은 정책론은 어렵고 행정론은 쉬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러한 전략으로 공부를 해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회복지의 행정론이 쉽게 나오니 여기에서 전략 영역으로 삼았다 한들 사회복지 정책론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사회복지 정책론이나 앞에서 제가 지역사회복지하고 실천기술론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정책론의 공부도 해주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공부하면 됩니까? 전략 영역이 아닌 것은요, 기출문제 중심으로 보면 됩니다. 이제까지 기출문제 공개된 게 많이 있으니 그 내용들을 반복적으로 3번, 4번, 5번 돌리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정책론이 좀 어렵게 나온다고 말씀드렸으니 정책론의 문제를, 기출문제를 3번, 4번, 5번 반복해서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론이 있고 핵심 요약 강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게 FM인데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부족하니 그런 것들은 행정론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공부를 해주고 그래야 행정론 고득점이 나올 수 있거든요. 정책 같은 경우는 어렵게 나올 확률이 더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책은 기출문제 위주로 정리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1번에서 13번 문제입니다.
조지와 윌딩입니다. 조지와 윌딩의 사회복지 모형에서 복지국가의 확대를 가장 지지하는 것은 뭐냐? 76년이 있고 94년이 있어요. 이게 1차 분류인 반, 소, 페, 마 4분법이고요. 자, 1994년에는 재분류를 합니다. 신우파 다 쓰겠습니다. 중도노선, 그 다음에 민주적 사회주의, 그 다음에 마르크스주의, 그 다음에 페미니즘, 그 다음에 녹색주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녹색주의가 나와 있습니다. 신우파도 나와 있고요. 반집합주의, 76년에 반집합주의, 소극적 집합주의, 페비안 사회주의, 마르크스주의거든요. 페비안 사회주의가 나와 있습니다. 아셨죠? 오케이. 복지국가 가장 확대를 지지하는 게 뭡니까? 네, 페비안 사회주의입니다. 답은 4번입니다. 제가 동그라미 친 게 복지국가를 지지하는 겁니다. 가장 확대하는 거. 자, 페비안 사회주의와 민주적 사회주의가 이것입니다. 알았죠? 오케이. 자, 또는 민주적 사회주의. 사민주의라 하잖아요. 민주적 사회주의, 일명 사민주의. 사회민주주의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되셨죠? 답은 4번. 2번 문제 들어갑니다. 사회복지 정책의 가치에 대한 건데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답을 찾기 쉬웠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자유. 이게 바로 적극적 자유죠. 이걸 다른 말로 하면요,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유가 여기에 되고요. 자, 소극적 자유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소극적 자유는 뭐냐? 소극적 자유의 키워드가 뭐죠? 간섭입니다. 그래서 간섭받지 않을 자유입니다. 간섭받지 않을 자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됐죠? 답은 1번이네요. 자, 평등을 추구하는 사회복지 정책은 선택의 자유를 제한한다는 비판이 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평등을 추구하는 사회복지 정책에 물품평등주의가 있습니다. 물품평등주의가 있습니다. 자, 물품은 현물이죠, 현물. 자, 수급자가 있습니다. 물품을 똑같이 다 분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물품평등주의, 평등을 추구하는 사회복지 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선택의 자유를 제한한다라고 하는 거죠. 선택 자유 제한, 선택 자유를 제한한다는 문제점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나는 이 물품이 필요하지 않아. 그런데 주는 거예요. 따라서 선택의 자유가 제한될 수 있는 거죠. 알았죠? 오케이. 자, 형평성이란 게 있습니다. 신빈민법, 개정 구빈법이라고도 하죠. 열등처우 원칙에 적용되었다. 맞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하는 최저임금의 노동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있고 복지급여, 국가로부터 복지급여를 받는 사람이 있는데 이 최저임금을 받는 복지급여를 받지 않는 노동자의 임금 수준보다 복지급여 수준이 높으면 안 되죠. 이게 바로 열등처우 원칙이잖아요. 열등처우 원칙은 형평성을 고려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법에 보면 이게 있어요. 계층 간 역전현상이라는 게 있거든요. 계층 간의 역전현상. 자, 이거를 방지하는 거예요. 이거를 방지하는 것이 열등처우예요. 이게 공평한 거죠. 이게 공평한 거라고요. 공평의 동의어는 equality라고 해서 형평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셔도 됩니다. 자, 적절성이 있습니다. 일정한 수준의 신체, 정신적인 복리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적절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적절성이란 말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사회적 적절성, 적절성의 동의어를 적정성, 그 다음에 충분성 이런 말로 쓰죠. 일정 수준의 신체적인 복리라든지 정신적인 복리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것이 적절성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 사례로 말씀을 드려보면 공공부조가 있어요. 공공부조는 급여를 국가가 주는 거잖아요. 최저보장 수준, 최저보장 수준. 자, 정부가 일정한 수준을 정해놓고 거기에 대한 복리 혜택을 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최저보장 수준에 해당되는 거죠. 이거는 공공부조에서 나오는 겁니다. 공공부조에서 나오는 거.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기회의 평등입니다. 사례로서 사회적으로 취약한 아동들을 위한 적극적인 교육 지원을 둘 수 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드림스타트 사업입니다. 드림스타트 사업입니다. 자, 드림스타트 사업이 바로 기회의 평등의 사례가 될 수 있나요? 없나요? 될 수 있죠. 자, 답은 1번입니다. 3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국민연금의 연금 크레딧 제도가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 시행된 것은 뭐냐? 여러분 해설에 보면 제가 크레딧 제도에 대한 실력 다지기 내용을 넣어드렸습니다. 그 내용들을 좀 보시면, 자, 국민연금의 연금 크레딧 제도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이거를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세 가지를 아셔야 되고요. 무엇이 있느냐? 실업 크레딧, 양육 크레딧 없고요. 출산 크레딧, 고용 크레딧 없고요. 군복무 크레딧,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여기 출산 크레딧하고 군복무 크레딧은 2008년입니다. 자, 2008년도에 실시가 됐고요. 여기 있는 실업 크레딧은 2016년에 실시가 됐습니다.
2016년. 그러면 가장 최근에 시행된 것은 1번 실업 크레딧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자, 출산, 그 다음에 군복무. 출산했을 때 국민연금의 가입기간을 추가 산입해주는 제도, 출산 크레딧. 군복무를 했을 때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추가 산입해주는 제도, 군복무 크레딧. 그 다음에 실업. 실업은 이제 구직급여를 받는 실업자가 있어요. 실업자에게 혜택이 주어지는 실업 크레딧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력 따지기 잠깐 봐주시기 바랍니다. 실력 따지기의 1번을 보시면 크레딧 제도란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행위에 대한 보상의 하나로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추가 인정해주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양가로 1번에 출산 크레딧이 있습니다. 출산 크레딧은 50개월을 초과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쭉 읽어보시면 자녀가 2명일 때는 12개월까지 추가 산입, 자녀가 3명 이상일 때는 둘째 자녀 인정되는 12개월에 셋째 자녀 이상 1명당 18개월을 추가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12개월이 둘째였잖아요. 셋째면 18을 더합니다. 그럼 30개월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넷째는 18을 더하면 48개월이 되는 거예요. 50개월을 넘을 수 없다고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군복무 크레딧은 6개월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6개월을 추가 산입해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병역 의무를 6개월 이상 이행한 사람에게 6개월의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인정해주는 제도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실업 크레딧인데요. 2016년부터 이루어졌다라고 말했어요. 8월 1일부터 시행했는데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가 어려운 실업기간. 자, 실업기간의 내용이 포인트가 되죠. 그래서 실업 크레딧이 돼요. 실업기간에 대해 구직급여 수급자가 희망하는 경우 보험료의 일부를 지원해주면서 그 기간을 가입기간으로 추가 산입해주는 제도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의 수급 기회를 확대하는 그런 기회를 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맨 밑에 보면 1인당 구직급여 수급기간 중에 생애 최대 12개월까지 지원해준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연금보험료의 25%는 본인이 부담하고 연금보험료 75%는 이제 국가가 지원해주는 거예요. 보험료를 내야 우리가 이제 추가 산입 제도를 받을 수 있거든요. 보험료를 안 내면 추가 산입 제도를 못 받기 때문에, 그래서 보험료를 국가가 100% 다 지원할 수는 없으니 75%를 국가가 지원해주고 본인이 25%의 연금 보험료를 내라 이겁니다. 그랬을 때 최대 12개월까지 1년까지 실업 크레딧 지원해주는 것입니다. 추가 산입 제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2개월까지 추가 산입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만 하시죠. 자, 답은 1번입니다.
자, 이제 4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국민건강보험의 진료비 지불 방식의 행위별수가제와 포괄수가제입니다. 우리나라 이 두 가지가 있어요. 행위별수가제와 포괄수가제가 있다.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입니다. 행위별수가제가 무엇입니까? 의사행위 하나하나 이걸 수가로 매기는 거죠. 가장 시장지향적이고 환자의 본인 부담금이 상당히 비싸질 수 있는 게 행위별 수가제입니다. 포괄수가제는 반대로, 포괄수가제는 4개 질병군, 7개 질병군에, 4개 진료과 7개 질병군에 한해서 적용하고 있는 포괄수가제죠. 일명 정액제입니다. DRG 분류체계에 따른 정액제. 그래서 본인 부담금이, 환자의 본인 부담금이 줄어들고 국민의 어떤 건강적인 차원에서 좀 보호가 되는 그러한 것들이 바로 이제 포괄수가제 제도의 취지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행위별수가제는 의료기관의 과잉진료를 유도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행위별수가제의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의사행위 하나하나 수가로 매기기 때문에 과잉진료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행위별수가제에서는 의료진의 진료행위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율성이 확보된다. 맞나요? 네, 맞죠. 의사행위 하나하나 수가로 매기기 때문에 의료진의 진료행위에 대해서 자율성이 확보되는 것이다. 포괄수가제는 그렇지 않아요. 포괄수가제는 딱 정해져 있는 항목들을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자율성이, 의료진의 자율성이 좀 더 줄어드는 것이 포괄수가제고, 행위별수가제는 뭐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포괄수가제는 발생빈도가 높은 질병군에 적용이 됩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7개 질병군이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7개 질병군. 산부인과에 제왕절개가 있습니다. 제왕절개가 있고, 그 다음에 자궁 수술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안과에 백내장 수술이 있고요. 백내장 수술, 그 다음에 외과에 탈장 수술, 그 다음에 맹장 수술, 그 다음에 이제 이비인후과에 편도 수술이 있습니다. 편도 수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하나 빠진 게 치질이네요. 치질이 빠졌다. 그래서 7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포괄수가제를 적용함으로써 환자의 본인 부담금 어떻게 된다고요? 감소할 수 있다. 왜요? 정액제니까. 정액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DRG 분류체계에 의한 DRG 분류체계에 의한 정액제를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환자의 본인 부담금은 줄어듭니다. 자, 모두 맞습니다. 답은 5번이 됩니다.
자, 5번 문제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문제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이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정책론에는 공공부조제도와 사회보험제도가 출제가 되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거라 보시면 됩니다. 가족의 부담을 덜어줌으로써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은 대개 치매나 그 중풍이 있는 어르신들, 65세 미만도 되지만요. 이제 이런 분들이 주된 대상이 돼요. 그래서 가족의 부담이 많이 늘어나죠. 이런 것들을 좀 더 덜어주기 위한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노인 장기요양 기금과 국민건강보험기금은 통합하여 관리한다라고 했는데요. 이것도 틀리고 이것도 틀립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는 기금이 아니에요. 이 두 가지는 기금이 아니다. 국민연금을 우리가 연기금이라 하잖아요. 국민연금은 기금이에요. 고용보험도 기금이에요. 하지만 이 건강보험과 장기요양보험은 기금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합하여 관리한다. 노인 장기요양보험료가 있고 건강보험료가 있어요. 이거는 통합해서 관리하지 않고요. 구분, 회계 처리합니다. 구분해서 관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어떻게 두 개를 합칩니까? 합쳐서 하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구분해서 관리해야 됩니다. 왜? 노인장기요양보험료는 노인장기요양보험에 써야 되고 건강보험료는 건강보험에 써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인장기요양보험료는 국민건강보험료와 그렇습니다. 징수는 통합해서 징수해요. 통합해서 징수합니다. 자, 우리가 건강보험료 얼마입니다. 장기요양보험료 얼마입니다. 해서 통합해서 징수를 하는 거예요. 구분고지하고 통합징수합니다. 구분고지 통합징수, 구분고지 통합징수 이렇게 알아놓으시고요. 자, 건강보험공단에서 걷죠. 그 다음에 65세 이상의 노인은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적용 대상자다. 네, 맞습니다. 이건 장기요양보험은 사회보험이잖아요. 소득 수준 상관없어요. 상관없이 65세 이상은 적용 대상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가급여가 우선입니까? 시설급여가 우선입니까? 그렇죠? 재가급여죠. 재가급여를 시설급여에 우선하여 제공해야 된다. 맞습니다. 자, 답은 2번입니다. 꼭 알아놓으시고 여러분 해설해 보시면 제가 그 박스 안에 있어요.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8조 또 장기요양보험료의 징수가 나와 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2번 봐주세요. 2번. 2번을 보면 장기요양보험료는 국민건강보험법 제69조에 따른 국민연금 건강보험료와 통합 동그라미 통합하여 징수한다. 이 경우 공단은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를 구분 동그라미 구분하여 고지해야 됩니다. 3번 들어갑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통합 징수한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를 각각 동그라미 독립회계의 밑줄 구분해서 한다 그랬잖아요. 각각의 독립회계로 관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구분해서 관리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 구분이 바로 독립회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각각 독립회계로 관리해야 된다. 답은 2번입니다.
자, 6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고용보험제도가 나왔네요. 우리나라 고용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자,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실시하는 사업주가 있습니다. 지원할 수 있나요? 네, 당연하죠. 사업주가 직원들을 대상으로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실시합니다. 사업주 지원해야죠. 그 다음에 예술인이 있어요. 예술인은 고용보험 가입 대상이 아니다? 아니다. 가입 대상이다. 그래야 됩니다. 자, 고용보험 가입 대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피보험자라 하거든요. 법에는 피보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피보험자가 모두 4사람이거든요. 고용보험은 시작! 근로자, 가입할 수 있는 사람이요. 그 다음에요. 자영업자. 다시 쓰겠습니다. 자, 근로자, 그 다음에 자영업자, 그 다음에 예술인, 그 다음에 노무제공자. 코로나로 인해서 이분들이 많이 힘들었죠. 그래서 이분들이 포함됐다. 이렇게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자, 됐고 니은 탈락. 디귿, 실업신고를 한 이후에 질병보상 출산으로 취업이 불가능한 경우 구직활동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상병급여를 지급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상병급여 지급하고 있죠. 자, 내가 질병보상 출산으로 인해서 실업신고한 다음에 구직급여가 취업이 좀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교통사고 당했다, 질병 당했다, 아이를 낳았다 그러면은 구직급여를 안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랬을 때 상병급여로 지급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고용안정 및 직업능력 개발사업의 보험료죠. 고용안정 및 직업능력 개발사업의 보험료는 사업주가 모두 부담합니다. 사업주가 모두 부담합니다. 이것도 제가 알아놓으시라고 그랬어요. 근로자가 공동으로 부담하는 게 아니고요. 사업주가 모두 부담하게 돼 있어요. 자, 됐습니다. 탈락. 기역과 디귿, 답은 2번이 답이 됩니다.